오늘 같이 나눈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1996년 타임지는 기도와 치유란 주제를 가지고 이 주제를 커버 스토리로 다루면서 주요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했는데요. 이로 인하여서 의학은 과학이다, 이런 통념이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미국의 성인들 82%가 개인의 기도가 치유 능력이 있다라고 믿고 있었고 73%는 중보 기도가 다른 사람들의 병을 치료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심장병 전문인 랜돌프 버드 박사는 1984년에 획기적인 연구를 실시했는데 이것이 기도의 치유 효과에 대해서 과학적 평가에 붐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0개월에 걸쳐서 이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의 심장질환자 병동에 입원하고 있는 393명의 환자들 중에서 201명은 그냥 컴퓨터로 컨트롤하는 그룹으로, 또 나머지 192명은 5명 또는 7명 규모의 가정기도 그룹이 매일 그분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는 그런 그룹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 실험은 무작위적인 방식의 실험으로서 환자나 간호사, 의사 모두가 어느 환자가 어느 그룹에 속했는지를 알 수 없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논문의 결론에서 버드 박사는 이렇게 컴퓨터로 단지 컨트롤을 받은 그룹과 이렇게 중보 기도를 받은 환자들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주요한 특징 5가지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기도를 받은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항생제를 필요로 하는 비율이 5배나 낮았습니다.
또 기도를 받은 그룹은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에 걸릴 확률이 기도를 받지 않은 그룹보다 3배 정도 낮았습니다. 기도를 받은 환자 가운데 어느 누구도 목에 인공기도를 집어넣는 방식인 삽관법을 요하지 않고 치료를 했는 반면에 그냥 컴퓨터로 컨트롤 받았던 그룹은 12명이나 이 치료법을 사용해야 하는 위기 상황까지 갔습니다. 기도를 받은 그룹은 폐렴과 심폐정지 증상을 덜 겪었으며 기도를 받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사망률이 더 낮았다는 이런 연구 발표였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269명의 의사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 99%가 이 신앙이 치유력이 있다라고 믿고 있었고 그 중에 75%는 특별히 다른 사람의 기도가 환자를 회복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일생 동안 질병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평생 한 번도 병에 걸려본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죠. 가벼운 감기 증세나 소화불량으로부터 장기간 병원에 입원하고 수술을 받아야 하는 질병까지, 또는 어떤 분들은 안타깝게도 평생 질병을 몸에 지니고 살아가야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까지는 건강했는데 내일도 이 건강이 유지될지, 병원을 찾아가는 일이 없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으며 질병은 불시에 닥쳐오는 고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질병은 어느 누구나 예외 없이 고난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질병이 감기를 비롯해서 6,560여 가지가 된다라고 말하는 그런 보험 광고가 있었는데요. 이것만 봐도 우리가 정말 수많은 질병 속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의학이 발달할수록 그동안에는 몰랐던 질병이 새롭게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 또 코로나19처럼 그동안엔 전혀 없었던 새로운 질병이 생겨나는 이러한 상황들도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왜 그렇게 환자들이 많은지, 그것도 중환자들이 병실이 부족해서 차례를 기다려야 하는 것을 보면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보호자나 간병인의 부축이 없이는 한 걸음도 뗄 수 없는 분들도 계시고, 물 한 모금조차 자기 손으로 마실 수 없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무리 힘이 센 육체적으로 건장한 청년도 병이 들면 몸과 마음이 약해지게 됩니다. 이럴 때 환자들이 해야 하는 일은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해야 하는 거죠. 그러나 환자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지만 그 병이 너무 깊고 또 오래되고 또 심각하게 통증을 줄 때는 환자의 몸과 마음이 쇠약해져서 기도할 힘조차 없어서 기도하기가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곁에서 장기간 돌보는 가족들 역시 지치고 힘이 듭니다. 긴 병에 효자가 없다. 우리나라 말들이 있는 것처럼 정말 이 질병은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합니다. 그때 환자와 가족을 돕는 중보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해서 주께서 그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시도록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우리가 기도를 했다고 해서 모든 병이 즉각 고침을 받거나 또는 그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때에 맞게 들어주셔야 될 책임은 없다는 것입니다. 치유가 되고 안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지, 그게 나의 상황에 따라 나의 바람에 따라 그것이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목적은 물론 온전한 치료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치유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기도는 다만 그 환자의 치유를 돕기 위한 기도이지 그 기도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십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 구절을 읽을 때 주의해야 될 또 하나의 부분은 믿음의 기도와 주께서 일으키시라는 말씀 중에 어디에 마음을 두시냐는 겁니다. 어디에 강조점을 두고 이 말씀을 대하느냐는 것이죠. 환자를 병상에서 일으키는, 병에서 완전히 치유를 시키는 주체가 여러분의 믿음의 기도입니까? 아니면 주님이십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환자를 구원하시고 일으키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믿음의 기도에 강조점을 두면 마치 내가 하는 믿음의 기도로 혹은 치유의 능력이 있는 누군가의 기도로 고침을 받았다라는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병이 낫지 않거나 더 악화되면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는 죄책감에 빠지거나 정죄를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을 오해하면 치료의 주체이신 주님은 뒤로 가고 내 믿음이 앞서게 되는 그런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소위 믿음이 좋다는 사람, 기도가 강하다고 하는 그런 소문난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분의 기도를 받아야지만 병이 낫는다라고 믿는 그런 사람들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 5장 15절 하반절에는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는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만일 이 질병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할지라도 그 질병에 걸린 환자가 진정한 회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사함을 받고 병이 치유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죄를 통해 얻게 된 질병이 있더라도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죄 사함과 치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꼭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 그분들에게 이 기도, 믿음의 기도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게 되고 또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가 공급받게 됩니다. 물론 병자를 위한 기도가 모두 다 자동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에 치유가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은, 우리들은 계속해서 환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6장 18절 본문에서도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사람의 고통을 감해줄 수도, 그 사람을 질병으로부터 구해줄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그분이 온전히 치유되어지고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중보해 주는 것입니다. 기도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가장 구체적인 섬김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이 누군가를 도우려고 할 때 우리는 항상 제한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기도 없이 우리가 이 에베소 6장 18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성령 안에서 기도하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거나 누군가를 도우려고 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방해를 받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가 어렵고 또 지속적으로 기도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중보해 보셨지만 오늘 이 에베소서의 말씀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항상 기도한다는 거, 깨어서 기도한다는 거, 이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적인 잠을 자게 하고 영적으로 다른 곳에 시선을 돌리게 하기 때문에 기도를 계속 방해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보신 분들은 우리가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아실 겁니다. 기도는 한 번 쉬면 다시 시작하기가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만큼 영적 공격이 강하기 때문에 기도를 항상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당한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고난받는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로 돕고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지 않으면 일시적일 경우에는 그것은 그만큼 능력이 나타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 자체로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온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죄 가운데서 우리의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고치기 위해 당신의 아들까지 보내주셔서 우리를 치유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타락한 형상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지금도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중보하고 계시며 그분이 온전히 치유되어지기를 얼마나 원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그 모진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그 채찍질에서 벗어나지 않으셨던 건 우리를 온전히 치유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 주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것도 우리 모두가 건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그런 주님의 중보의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함께 중보하면서 지금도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 여러분의 가족들을 위해, 아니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 아니라 지금도 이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절실한 그분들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중보해야 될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번 6월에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번 6월 동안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5장 16절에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했는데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